갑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해봅니다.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. 이제 첫 번째 십 연차. 롱, 금, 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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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, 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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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. 금 뭔가 하나 변해주지 않을까? 슈퍼크리크. 롱도 나올 수 있다는 거. 어, 롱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그 후회하거나 어, 낙담하거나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게임에 대한 신뢰예요. 이런 킹, 킹 받네. 사쿠라 박싱호, 하루우라라, 에어그루브.
아까 로아 영웅 전설팩 상자에서 태국빛만 삼 장을 드셨는데 이미 운빨리셨음.
아니야, 아직 운 있어. 걱정하지 마세요. 어? 한 번만 더! 아, 아, 도네이션으로 그거 얘기해가지고 빨렸잖아요. 아이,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하루우라라, 엘콘도르 파사. 괜찮아, 아직 시작이야. 어. 아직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, 이제 시작. 이사장님. 오! 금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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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라따라따 이클립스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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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근데 오케이. 일단 구 번에 바로 무지개 나와주면서 에어그루브. 제발 픽돌 아니게 제발. 아, 오구리 모습 왜 보이는 거지 갑자기? 아, 오구리 절대 오면 안 되는데. 나이스 네이처, 하루라라, 아그네스 타키온, 마치카네 우코키타루, 나이스 네이처, 아그네스 타키온. 이거 다음인가? 아, 제발. 갑니다. 이십 년차 만에 타마모크로스 먹어버리기!
みんなを楽しませる奇跡を届けよう。
하, 순간 뭔가 했다. 웬 마이클 잭슨 형님이 내려오시는 줄 알았네. 오! 이클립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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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클립스!
이클립스! 뭐 변한다! 뭐 변한다, 뭐 변한다, 뭐 변한다, 뭐 변한다. 오냐? 타마모 오냐? 타마모 오냐? 타마모 오냐? 어디야? 어디야? 킹 헤일로? 저 여기다! 누구야?
なりたい私になってみせる。
아, 진짜 타마모 왜 안 와? 오늘의 운세. 십이월 이십이일 운세 총운은 박장대소입니다. 극적인 반전이 이루어집니다. 순간적인 변화가 당신을 유리한 위치에 세워줍니다. 쓸데없는 과욕과 행동을 자제하는 <laughs> 태도를 보인다면 실수 없이 훌륭하게 보낼 수 있는 하루입니다. 이미 과욕인데 그러면? <laughs> 아니, 쓸데없는 과욕인데 난 이미 늦었는데 그러면? 어. 그냥 아까 거기서 멈췄어야 되나? 오!
태극기 세 장으로 떨어지라는 거였네.
오! 이사장님!
심지어 유별먹 이장님.
어... 왔냐? 왔냐? 개같이 픽돌이라고 한 사람 내가 지금 아이디 받았다. 어. 개같이 픽돌이라고 한 사람 내가 지금 봤다 지금. 제발. 제발. 개같이 부활하자. 어, 개같이 부활해. 진짜 이번에도 픽돌이면 말이 안 돼. 제발. 제발. 와라 타마모. 타마모! 꺼져 두리안. 나이스 네이처? 어디야? 언제야? 언제야? 어! 가자!
私は戦い続ける。この魂が震える限り、心が叫ぶ限り。
보내줬나? 왔나? 이 사장님! 롱이지만 이사장님이기 때문에 무지개 확정. 왔냐? 제발 핏줄 제발 아니어라. 제발. 제발. 딱기온. 어? 어? 누구야? 아.
どうせなら一番綺麗に舞ってやろうじゃん。
아. 골드시티 아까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? 더 잘 보이려고 아예 그냥 옷도 갈아입고 나왔네. 어. 한 번 더. 오!
たどり着いてみせる。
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네 진짜.
私だけの勝利の形に。
기왕 나올 거면은 크리스마스 옷으로 갈아입고 나오지.
電光石火の白い稲妻、バチバチっと参戦や。